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쌍용 티볼리 에어 1.6 IX 2WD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17년 10월에 등록해주신 2018년형으로 주행거리는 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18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본넷 보겠습니다. 본넷 쪽 역시나 컨디션 괜찮습니다. 이어서 범퍼도 한번 쭉 살펴보시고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6.53mm로 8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살펴보시면 역시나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네, 뭐가 묻은 것 같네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5.03mm로 62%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할게요. 트렁크 내부 보시는 것처럼 넉넉합니다. 2열 폴딩 가능하고요. 시가잭도 사용 가능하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마지막 앞쪽 휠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60,780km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핸들 보시면은 현재 크루즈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블루투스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쪽으로 이동해서 살펴봅니다. 룸미러 뒤편으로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핸들 열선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요. 더 내려오면서 살펴볼게요. 에어컨 조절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USB 시가잭 사용 가능하고요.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 공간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바닥에 매트 깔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팔걸이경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볼게요. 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쌍용 티볼리 에어 1.6 가솔린 IX 2WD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